저는 그 부모님께서 영등포구 영등포동 일가에 있는 명남 WS 오피스텔을 매수 고려하고 계셔서요.
네. 네.
네, 이쪽의 향후 전망이 어떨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주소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영등포구 영등포동 명남 더블레스 오피스텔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혹시 몇 평대 보고 계실까요?
네, 9평 원룸 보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도 검색 마무리하고 계시니까 인사 먼저 나눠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보면은, 텔레비전 보고 계세요?
네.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명남 WS 오피스텔이 있고, 여기는 여의도 명남 WS 오피스텔인데 어느 쪽인가요?
지금 방금 전에 좌측에 가르치고 계시는 네, 여의도 말고요.
요거? 예, 알겠습니다. 신한 헤스티아 오피스텔 옆에 있는 거.
네네. 네네.
자, 이게 영등포 시장이요. 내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의도하고 옆에 있으니까 무조건 다 좋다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자, 보세요. 이게 여기가 여의도거든요. 여기. 그러면 여의도의 접근이 좋은 거는 그래도 요 언저리 라인들은 다 여의도 접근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제 요 중에서 특수한 게 뭐냐면은 바로 얘예요. 지금 영등포역에서 이게 1호선이잖아요.
네.
그죠? 1호선은 문제는 여기가 이 분야가 지상철이에요. 지하철이 아니에요. 아시죠?
네.
지상으로 다닌단 말이에요. 하루에도 엄청나게 많은 전철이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지상철이 다니고 있는, 지금 물건은 지상철을 다니고 있는 바로 그 옆에 있거든요. 바로 옆에. 자, 조금만 더 키워드리면은, 자, 보세요. 여기가 지상철 다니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지금 갖고 있는 물건은 요 물건이단 말이에요. 요 물건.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이 물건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당연하지. 당연하죠. 여기에서도 요 뒷면은 특히 안 좋아하겠죠.
네.
나 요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라요. 뒤쪽에 집이 있다면 이런 뜻이에요. 앞쪽은 그나마 조금 낫지만 우리가 집을 평가할 때 여기 앞뒤니까 뒤에는 뭐 2억 가는데 앞에는 4억 이렇게는 안 가잖아요.
네.
뒤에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건물 전체가 뭉뚱그려서 가격대가 형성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럼 다른 데 쪽에는 이쪽에 예를 들어서 입지가 좋은 쪽에 뭐가 있다면 그거는 밑에 층이고 입지가 고호수는 별로 안 좋더라도 전체가 좋은 입지면 가격대 전체가 좀 높잖아요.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강남에 1층짜리, 강북에 1층짜리 똑같은 1층인데도 이쪽이 훨씬 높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건물이 입지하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오피스텔은 거의 대다수가 다 <clears throat> 9평이면은 혼자 사는 사람, 둘 사는 사람이 들어가서 거주하는 오피스텔이거든요.
네.
이런 수요는 많아요. 서울 시내에 1, 2인 가구가 들어가야 될 수요는 정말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도 오피스텔은 절대적인 숫자에서는 오피스텔이 지금 모자라요. 서울에. 모자라는데 문제는 여기에 있는 세입자들이 과연 이 건물을 좋아할까라는 거예요. 세입자들이. 내가 이게 잘은 몰라요. 요 건물에 이렇게 요 일로 앞으로는 많이 가면서 요 일대는 잘 알고 있지만, 그래서 옆에 있는 여기 신한 헤스티아라든가 보면은 여기는 신한 헤스티아 가격을 살펴보시면 영등포에서도 굉장히 저렴할 거예요.
네.
바로 옆에 있는 거.
음.
혹시 살펴보셨어요?
지금 현재 알아보고 있는 거는 2억 3,500 정도이더라고요.
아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있는 명남 바로 옆에 신한 헤스티아라고 있는데 얘도 가격을 한번 알아보시라고요.
그러면 그거보다, 네네. 네. 네네.
제 얘기는. 영등포 전체 가격을 한번 보시면은 요쪽 라인이 가격대가 굉장히 낮을 거예요.
네.
가격이 저렴할 거란 뜻이에요.
네.
듣고 계세요?
네.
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냐라는 거예요. 아니, 남쪽이고 뭐고 모양이 나쁜 게 아니라고. 이것 때문이라고요.
음,
그러면 결국에는 제 입장에서는 언젠가는 오피스텔 10년이든 20년 갖고 있다가 팔 시기가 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팔 시기가 왔을 때 얘가 다른 것보다 더 잘 팔리는 입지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물론 이것이 전부 다 지하로 들어가 버리면 문제는 달라지죠.
음,
지하로 들어가 버리면 안 보여 버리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현재로는 여기를 완전히 지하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그거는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 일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요거는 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할 것이다.
음, 네.
그래서 저렴한 것이다.
음,
그렇다고 하면은 매수까지는 조금 아니지 않느냐.
음.
됐죠?
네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예, 예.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